챔피언티비입니다. 그때 마인크래프트로 로블록스 타워
이백 번째 장소가.
네, 그때 마인크래프트로 로블록스 타워 만들기 했는데요. 자, 그때 제가 안 한 게 있어서 먼저 보여드립니다. 그 다음에 보트 있어야 돼요. 보트. 보트 육십사 개 있어야 하고요. 그때 제가 보트를 안 들고 와서 보트. 자, 이제 다시 서바이벌 출동. 아, 지금 너무 아픈데. 아, 한 개밖에 없다. 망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해야지요. 아! 너무 아파. 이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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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조심. 저는 마인크래프트, 아! 저는 이거 마인크래프트 짭이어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, 생각보다. 젠부터보다 더 어려운 듯. 준브레드님의 이거 마인크래프트, 아, 마인크래프트로도 하겠죠? 저는 엄청 초보예요. 요즘은 제가 월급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, 아, 또 떨어졌어. 또. 또야, 또. 다시 점프. 오케이, 됐어. 이제 여기만 떨어져. 아! 조심, 조심, 조심. 오케이. 여기는 멋진 거 보여드릴까요? 아, 잠깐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, 잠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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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물, 물. 어, 됐다, 됐다. 어, 다행. 멋진 게 아닌데요. 아, 이제 여기만 다 깨면 돼. 네. 이제 여기만. 얍. 아, 오케이. 잠깐, 여기 왜 없어? 됐다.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면 안녕.